안녕하세요. 오늘은 목회를 실패한 우리 부부의 지나간 삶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저번 영상인 134편 부부의 만남은 운명, 즉 하나님의 뜻인가란 주제로 영상을 하였을 때 우리 부부가 만나고 결혼한 이야기를 간략히 하였습니다. 저는 24살에 피아노 반주를 하는 반주자였고 남편은 35살에 늦깎이 신앙생이면서 찬양 인도를 하는 전도사님이셨습니다. 저는 어릴 때 주일학교는 조금 다녔지만은 그 이후로는 교회를 다니지 않다가 24살에 교회 가고 예수를 믿고 성령을 체험하고 그리고 27살에 부교역자의 아내가 되었던 것이죠. 저희들이 만났을 때는 93년도였습니다. 94년도, 95년도에 연년생으로 딸, 아들을 낳았습니다. 결혼하고 이내 아이들을 낳고 기르면서 제가 다른 일을 할 수 있는 겨를이 없었습니다. 남편은 신학교를 다니면서 전도사 생활을 했고 저는 애들을 키우기에 바빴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움도 있었지요. 그때 당시에 보통 평균적으로 사람들이 받는 월급이 한 달에 한 80만 원, 90만 원 정도라면 부교역자의 봉급, 즉 교회에서 봉급이라고 하지 않지요. 사례금이라고 합니다. 하여튼 한 달에 30만 원, 40만 원 받았습니다. 목사님은 교회에서 사택과 성도님들이 거두어서 드리는 성미를 받으시고 저희들은 이제 부교역자니까 또 신학생이고 하니까 교회에서 따로 받는 것은 없었습니다. 싼 방을 구하다 보니까 교회하고 아주 멀리 떨어진 변두리의 방을 구해야 했고요.
이제 한 달에 30만 원, 40만 원 정도 받으면 제 기억에 한 30만 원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걸 받으면 달세 그때 8만 원 달세 내고요. 이제 교통비 하고 이제 각종 헌금을 또 다 내고 건축 헌금, 주일 성수, 여러 가지 감사 헌금, 헌금 낼 것도 많죠. 이거 학생의 청년회를 맡고 있었기 때문에 학생들한테 점심을 사준다든지 그렇게 돈 쓸 일도 많았습니다. 그러고 나면 쌀 떨어지면 밥 굶고요. 이제 반찬 떨어지면 그냥 그대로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제가 다 애들을 베고 임신하고 있었는데도 굶을 때도 많았고요. 애들을 낳고 난 뒤에는 분유 사줄 돈이 없을 때는 애들이 물만 먹고 있었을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경제적인 어려움은 그렇게 가슴 아프진 않았습니다. 가장 크게 가슴 아팠던 적은 두 번인데요. 한 세 번쯤 되나요? 네, 아주 아이들이 어렸을 때요. 그때 이제 교회하고 집하고 아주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버스 타고 차를 타고도 아주 많이 가야 하는 거리니까요. 교회 가면 하루 종일 있다 오거든요. 그런데 이제 교회 장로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죠. 아이가 아빠라고 불러서도 안 되고 아이를 안아줘서도 안 되고. 이제 그러니까 아빠 눈에 안 띄게 하려고 애들을 업고 안고 막 교회 구석자리로 찾아다녀야 합니다. 우리 애들은 참 순했거든요. 정말 순했습니다. 잘 울지도 않고 낯가리도 안 하고 아무한테나 잘 안기고 그냥 잠오면 아무 때나 엎어져 자고 정말 정말 키우기 쉽고 순했습니다. 그런데도 이제 장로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그렇게 따라야 하니까 참 많이 어렵더군요. 그러니까 집에 이제 잠깐 가서 쉬고 올 수가 없으니까 교회 하루 종일 있어야 되는데 제가 많이 힘들었던 것은 그것은 괜찮았습니다. 그래도. 근데 정말 힘들었던 것은 애들이 힘들 때인데 어떤 교회 또 부교역자로 가니까 이 목사님 사모님이 6남매를 두었는데 그 막내딸이 우리 애하고 나이가 동갑입니다. 그 목사님의 딸 이름은 겸손이고 우리 애는 주영인데 그때 우리 주영이 나이 5살 때입니다. 제가 보기에도 그 겸손이가 이렇게 주영이를 좀 많이 괴롭히고 따돌림을 하는 것이 보였습니다. 그래도 뭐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못 본 척 했죠. 교회 가면 저는 뭐 다른 일로 또 뭐 이것저것 바쁘게 이렇게 다니다 보면 애들은 거의 방치하고 있었죠, 하루 종일. 근데 어느 날 조용하신 집사님 한 분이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평소에도 겸손이가 주영이를 왕따 시키려고 많이 했는데 주영이가 마음씨가 착해서 애들한테 잘해주고 또 오히려 조용하고 좀 소외된 아이들한테 일부러 주영이가 다가가고 이러니까 이제 겸손이는 자기 마음대로 안 되니까 주영이한테 어느 날 이렇게 큰 소리를 치더랍니다. 이 교회 우리 아빠 거야. 교회 차도 우리 아빠 거야. 우리 아빠는 목사님이고 너희 아빠는 전도사님이니까 우리 아빠 꼬봉이야. 넌 나가. 이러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영이가 아니야. 내가 아빠 거 아니야. 교회는 하나님 거야. 교회 차도 하나님 거야. 이 세상 모든 건 다 하나님 것이기 때문에 모든 것은 하나님 거고 특히 교회는 하나님 거야. 너희 아빠 거 아니야. 너희 아빠는 그냥 목사님이고 우리 아빠는 그냥 전도사님이지. 너희 아빠 거 아니야. 주영이가 그렇게 말하더랍니다. <laughs> 그래서 그 집사님이 주영이가 참 대견하고 참 어른스럽고 대단하다면서 저한테 그렇게 이야기하시던데 그 애가 참 이제 주영이를 많이 따돌리고 뭐 그랬다고 합시다. 아이들끼리. 문제는 그 집사님은 조용하신 분이라도 괜찮은데 주동 집사님들이 문제였습니다. 어느 날 학생의 청년의 수련회를 가는 탐방을 하러 가자고 하는 겁니다. 저는 안 가려고 했죠. 애들도 둘이나 맡길 데도 없었는데. 근데 전화가 와서 사모님도 같이 와라고. 애 맡길 데 없으니까 있겠다 하니까 저는 집에 있겠다 하니까 겸순이도 데려올 거니까 주영이도 데리고 가자고. 겸순이를 데리고 온다는 말에 사실 저는 진짜 싫었거든요. 근데 안 갈라 하니까 목사님 전화가 왔는데 남편 말에는 어떻게 거역할 수가 있나 이겁니다.
가자 해서 갔죠. 이제 수련회를 갈 기도원에 계약을 하고 식당에 가서 이제 점심을 먹습니다. 그 기도원에 나와서. 그런데 집사님들이 그 겸손이만 보고 뭐 예쁘다, 귀엽다, 좋다. 목사님 앞이라서 목사님께 잘 보려고 그랬는지 막 그러는 겁니다. 겸손이가 포크질을 하는데 겸손이 잘 먹네 이러면서 막 그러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딸이 엄마 나도 포크 주세요 하는 겁니다. 저는 애들에게 젓가락질을 일찍부터 하도록 했거든요. 그래서 주영아, 포크 하는 것보다 젓가락 하는 게 훨씬 잘하는 거란다. 넌 젓가락을 하고 있으니까 좋은 거야. 그냥 먹자 이러니까 엄마 나도 포크 주세요 하는 거예요. 주영이 마음 알죠? 근데 그때 이 가슴에 뭐가 올라오더라고요. 가슴에 뭐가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내 딸인 주영이를 안고서는 던져버렸습니다. 그리고 소리쳤습니다. 포크 하는 것보다 젓가락 하는 게 좋은데 그냥 젓가락 가지고 먹지 왜 그래? 이렇게 소리 질렀습니다. 잠깐만요. 그리고는 울고 있는 주영이한테 가서 미안하다 미안하다 하면서 안아줬습니다. 내 마음속의 느낌은 목사 딸하고 어떻게 전도사 딸이 동갑이라서 네가 이렇게 힘이 드는구나. 미안하다. 그런 마음이 느껴졌고 내 마음속에는 그렇게 말했습니다. 근데 주영이를 안아주면서 아무 말 안 하고 그냥 미안하다 미안하다. 주영아 엄마가 던져서 미안하다 하면서 안아줬습니다. 주영아 젓가락질이 또 좋은 거란다. 그냥 계속 그렇게 말하면서 안아줬습니다. 그때가 제일 힘들었습니다. 애들이 고생할 때가.
어떻게 목사 자식하고 전도사 자식하고 또래면 전도사 자식이 그렇게 눈치를 보는 거더군요. 교회라는 것이. 그리고 남편은 어렵게 어렵게 신학교를 졸업하고 신학대학원을 졸업하고 석사학위를 받고 2000년도에 교회를 개척하였습니다. 있는 돈은 하나도 없으니까 다 빚이었죠. 카드 빚내어서 교회를 개척하고, 그때 당시에는 저희 부부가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는데 배달일이었습니다. 근데 노회에서는 목회자가 배달일을 하는 것, 다른 일을 하는 것 허용하지 않거든요. 배달일을 하다 보면 새벽에 배달해서 아침에 늦게까지 배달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면 노회의 모임에 지각할 때면 목사님들께 나쁜 소리도 들어야 하고 하니까 계속 배달 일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렇다고 뭐 다른 교회에서 개척교회라고 지원해 주는 건 없습니다. 경제적인 어려움도 있었지만 그래도 마음으로는 희망이 있었거든요. 부교역자로서 힘들었을 때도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직접 목회를 하면 잘할 것이다 라는 희망요. 그런데 말입니다. 어느 날 어떤 여자 집사님 한 분이 제게 상담을 하러 왔습니다. 그 집사님을 상담해 드리는 과정에서 타 지역에 살고 계시는 그 집사님을 방을 구해 드리게 되고, 그 집사님이 이사를 하게 되고, 이제 여러 가지를 이제 친하게 지내게 되고, 그러면서 그 집사님이 우리 교회 성도가 되었죠. 첫 성도이니까 반갑고 좋았습니다. 근데 그 성도님은 하루 24시간 교회에 있는 겁니다. 그런데 교회에 칸막이만 해놓고 방을 만들어서 사택이거든요. 교회가 곧 이제 사택인 거죠.
임대교회에 특별하게 다른 사택을 따로 마련한다는 것 생각 못하죠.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근데 20년 시간 교회에 있으니까 주영이한테 그러는 겁니다. 주영아, 아빠는 목사님이니까 이제 아빠라고 부르지 말고 목사님하고 불러. 아빠인데. 그때가 우리 아이 8살 때네요. 근데 문제는 그 집사님이 저한테 참 심하게 하셨습니다. 입고 있는 옷도 이것 입어라 그러시고 간섭도 많으시고, 중요한 것은 제가 이제 운전을 하는데 교회 차로 자기 시장 봐달라, 자기가 이리 가고 싶으면 이리 가자, 저리 가고 싶으면 저리 가자. 제가 그 집사님의 운전기사인 거예요, 그냥. 너무 힘이 들더라고요. 꿈에 그리던 목회를 하게 되었는데, 진짜 우리 목회를 하게 되었는데, 실상은 너무 아닌 거예요. 되게 부딪히더라고요. 진짜 그때 개척했을 때 오히려 부부싸움도 되게 많이 했었습니다. 한 1년쯤 힘들게 힘들게 개척을 하다가 이제 우리 교회를 인수하겠다는 다른 목회자가 나오셔서 저희들은 교회를 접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결혼 전부터 하던 피아노 학원을 했는데 그것도 좀 잘 되지 않더군요. 그러다가 또 다른 교회 부교역자로 가고 그것도 이내 또 나오게 되고, 그래서 완전히 저희들이 목회를 그만두게 된 것이 2002년이네요. 지금부터 생각해보면 20년 전의 일입니다. 참 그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다행히 잘 컸습니다. 지금은 제각기 각자 자기 일들을 잘 하고 있고요. 남편인 목사님은 목회를 하지 않고 어쩔 수 없는 밥벌이를 위해서 다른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학원차 운전기사도 했고요. 네. 택배 일도 하고요. 겨우 입에 풀칠할 정도 일을 하고 있고, 저도 또 여러 가지 일들을 해왔습니다. 학원 강사도 했고 식당 일도 했고, 또 제가 또 유치원 전교사 자격증 육아교육과를 나와서 전교사 자격증이 있으니까 유치원 선생도 하고, 그러다가 지금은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한 지 2년 하고도 몇 개월이 지났습니다. 올해 햇수로는 3년째인데요. 구독자님들도 별로 안 계시죠? 한 101명 되시네요. 100명이 넘었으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아니 3년째 되는데 그렇게 알려지지 않아서 어떻게 하냐고 하십니다. 그래도 이거라도 하지 않으면 너무 공허할 것 같아서요. 남편은 지금도 다른 일을 하고 있습니다. 남편을 바라보면 항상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하지만 많은 어려움 속에서 생각해보면 그렇게 힘들고 어려웠을 때 서로 원망하고 안타까워했던 것보다는 지금은 이제 서로를 이해하고 더욱 많이 사랑하고 감사하며 살아갑니다. 너무나 부끄럽고 너무나 부끄러운 일이라서 제 지나간 삶을 이야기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절대 절대 이야기하지 않아야지 라고 생각했습니다. 한편 못난 제 얼굴을 비춰서 영상을 찍는 것도 처음에는 아주 싫었습니다. 하지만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 얼굴을 그대로 영상으로 내보내게 되었고, 또 이렇게 제 지나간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제 이야기를 하였으니까 앞으로는 더 많은 이야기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두서없는 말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